본 공연을 주최한 글로벌 풍물 인스티튜트를 소개합니다. 글로벌 풍물 인스티튜트는 이천십삼 년에 창립된 비영리 단체로 한국 전통문화유산을 이 세들에게 계승하고 주류사회에 보급 및 발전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피아이는 현재 세 명의 국악 전문가를 한국에서 초청해 gpi sori beat 청소년 단원들과 노리빛 성인 단원들에게 풍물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지피아이는 매년 Rhythm Connections 콘서트를 통해 한국 전통 풍물 장단과 서양 음악을 접목하는 콜라보 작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오는 칠월 이십팔일에는 시카고 일래스틱 아트 극장에서, 시월 십사일에는 루즈벨트 대학교 간즈홀에서 각각 콘서트를 올립니다. 지피아이는 매해 팔월 십오일 광복절 기념 행사를 시카고 다운타운에서 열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한국 평택농악 청소년팀과 gpi sori beat, 하나센터 청소년팀, 시카고 풍물학교, 일본 다이코팀, 태국 드럼팀, 인도네시아 가믈란팀 등 백여 명의 연주자들이 함께 광복절과 세계 평화를 위해 연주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프로젝트 얼씨구는 아시안 타악팀들과 함께 오는 팔월 십삼일 일요일 오후에 시카고 다운타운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피아이는 시카고 한인문화회관과 함께 금요 국악음악회를 시작했습니다. 매달 마지막 금요일에 한인문화회관에서 열리는 금요 국악음악회를 통해 보다 많은 대중들에게 한국 문화를 보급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오는 유월 삼십일 금요일에는 시카고 풍물학교 gpi 국악 전문가들의 국악 작품뿐만 아니라 중국 지터 연주가와 몽고 throat singing 연주가를 초대해 아시안 전통음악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지피아이는 시카고 총영사관이 주최하고 있는 Inspired Korea 공연에 시카고 지역 예술인들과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미네소타, 미시건, 시카고에서 공연을 올렸으며 올해 구월에 세인트루이스에서, 십일월에는 시카고에서 열리는 Inspired Korea 공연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지피아이는 다양한 커뮤니티에서 풍물 보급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스티븐슨, 뉴트리어, 톤턴 등의 고등학교, 노던 일리노이, 노스웨스턴, 인디애나, 위스콘신 등의 대학교, 그레이스, 갈보리, 정하상, 밀워키 등의 한국학교, 버논힐 공립도서관 등 여러 교육기관과 도서관에서 풍물 워크샵 및 공연을 선보여 왔습니다. 올 여름에는 일리노이 캠프 프라이드와 아이오와에서 열리는 입양아 캠프에서도 풍물을 지도할 예정입니다. 우리 문화 보급에 앞장서고 있는 글로벌 풍물 인스티튜트에 많은 성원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